안녕하세요. 김경훈 기타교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돌아와요 부산항에 이제 다른 교재로서, 즉 혼자 즐기는 통기타 교재 2권에 들어있는 편곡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추억과 낭만의 통기타 포크송이었죠. 좀 애드립 오부리 선율이 많은 그런 편곡을 통해서 두 사람 이상이 기타를 쳤을 때 화려한 어떤 애드립을 어떻게 할 것이냐에 관한 강의였죠. 오늘은 이제 혼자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걸 이제 한번 해보자는 것이죠. 그럼 조금 편곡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데요. 일단 제가 한번 끝까지 제가 노래를 조금 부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꽃피는 동백섬에 봄이 왔건만 형제 떠나 부산항에 갈매기만 슬피 우네. 오륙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목매어 불러봐도 대답 없는 내 형제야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형제여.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혼자 한번 할 수 있게 조정을 해 본 것이죠. 네, 제가 지금 위에 마이크가 있어서요. 이 마이크에 약간 입을 맞추고 하다 보니까 제가 조금 자유롭지 못해서 여유가 조금 없었습니다. 어쨌건 뭐 혼자 다 하니까 좀 바쁘기는 하겠습니다만 얼마든지 그죠? 화려한 추임새는 사실 하다 보면 노래가 끊어지죠. 노래를 하면서 할 수는 없는데 이 정도의 편곡은 이제 노래를 하면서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전주는 제가 굳이 이야기할 필요가 없겠고요. 이제 전체의 고고 8비트 반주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다른 곡을 이제 영상 찍을 때도 이제 설명한 부분인데요. 우선 여섯 번째 마디에 보시면 꽃피는, 자, 그 마디부터 전체 마디에 낮은 음의 OX의 그 음표 머리가 들어있는 음표가 두 개씩 들어있죠. 대부분 그죠? 자, 꽃피는 여섯 번째 마디 보면 B7 코드에 멜로디는 온음표 파입니다. 그죠? 파샵. 이 멜로디를 퉁기는 건 아니죠. 이거 노래니까. 반주를 어떻게 하느냐. 자, C. B7에서 C는 5번 줄에 나오죠. 그럼 이제 5번 줄을 퉁긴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반주는 자, 이렇게 해서 4비트, 즉 두 박자만큼의 고고 주법에 걸맞는 어떤 반주 방법을 핑거 주법으로 하는 것이죠. 한번 볼까요? 5번 줄 퉁기자마자 이때 1, 2, 3번 줄에 손가락을 끼우고 있습니다. 그럼 쿵 치자마자 이게 이제 반박자 간격입니다. 4비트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여기서 이제 뭔가의 리듬감이 나오게 이제 퍼커시브를 집어넣는 것이죠. 한번 볼까요? 자, 베이스 C를 치면서 하나. 자, 둘은 1, 2, 3번 줄에 끼워 놓은 줄을 잡아당겨서 짱 하고 치죠. 둘. 자, 그리고 셋. 셋은 엄지손가락이 4번 줄과 4번 줄에 갖다 대면서 5번 줄과 6번 줄을 엄지의 이 살 부분 있죠. 이 부분으로 강하게 줄을 치면 착 하는 소리의 일종의 그죠? 잡음이라고 할 수 있죠. 나쁘게 이야기하면 착 하는 그런 어떤 리듬감의 소리, 마치 뭐 드럼으로 착 치는 듯한 그런 어떤 이 기타를 가지고 타악기적인 그런 어떤 효과음을 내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자, 5번 줄 퉁, 그 다음에 1, 2, 3번 줄 짱, 2비트가 지나갔죠. 3비트에서 이때 1번, 2번, 3번 줄에 이제 A, M, I 손가락이 잘 이렇게 심어져야, 즉 끼워져야 하는 테크닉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 연습을 좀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이러면 1, 2, 3번 줄을 이렇게 치는 것도 되고, 엄지가 4번 줄부터 6, 5, 그죠? 4, 5, 6번 줄을 치면서 이런 리듬감이 있는 소리를 낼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손을 옆에서 보시면 이런 자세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 바닥이 기타의 이 앞판 쪽 6번 줄 아래 이 나무 있죠. 그죠? 이 sound board를 이렇게 때릴 수도 있죠. 손이 완전히 붙었죠, 바닥에. 보면서 이렇게 되죠. 그리고 들면서 1번, 2번, 3번 줄에 제대로 심어준 손가락을 다시 짝. 그러면 보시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그럼 이제 두 박자가 지나갔죠. 그리고 이제 B7에서 이 손가락이 건너오면서 6번 줄, 다른 건 그대로 있습니다. 6번 줄에 이제 파샵으로 건너와서 이제 베이스를 바꾸는 것이죠. 음 하나만 치면 식상하니까.
그래서 B7은 이제 이 중지가 5번 줄과 6번 줄을 왔다 갔다 하면서 교대로 퉁길 수 있는 것이죠. 물론 나중에 이제 4번 줄도 때로는 쓰긴 씁니다만 이제 그런 부분을 위해서 제가 편곡을 하면서 전부 다 지정된 음을 그려놓은 것이죠. 그대로 가면 이제 뭐 다른 건 제가 설명할 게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똑같죠. 동백섬 끝났죠. 에. 자, E 마이너는요, 저 아무것도 안 눌렀죠. 왜냐하면 6번 줄 베이스고 1, 2, 3번 줄이 이제 핑거 주법에 의한 고고 주법이니까 2번, 3번 줄을 누를 이유가 없어져 버리죠. 2번, 3번 손가락을. 예. 그래서 6번 줄 개방만 치고요. 완전히 왼손 다 떼버리고, 그리고 이제 솔은, 예, 솔 하나만 눌러주면 되죠. 6번 줄에. 그리고 이제 9번째 마디로 오면 시 이제 누르죠. 시 하나만. 다시 미 하나만. 자, D는 다 눌러야죠. 4번 줄 개방, 5번 줄 개방, 자, G 6번 줄 떼면서, 예, 4번 줄 개방. 자, 여기 11번째 마디까지 왼손을 보시면 제대로 누르는 코드는 B7 밖에 없죠. D 하고요. 자, 볼까요? 꽃 피는 동백섬에 봄이 왔건만. 됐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마디를 온전히 쉬기 때문에 뒤에 남아있는 한 마디는 이제 추임새를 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죠. 여기도 물론 B7을 뭐 이렇게 해도 되죠. 그러나 그거는 뭐 굳이 제가 적어 놓지 않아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추임새를 한번 집어넣어보자. 혼자 하지만, 그죠? 시 퉁기자마자 2번 선 개방현 시, 그리고 도, 시, 라, 라가 3번인 이유는 이 시를 안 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 파샵 누를 때에만, 그죠? 예, 파샵 누를 때만 이제 시를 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형제 떠난에 보면 이제 이게 지금 교정을 본다고 봤는데 틀렸어요. 계명이 레죠. E 마이너에 레가 나오면 안 되죠. 미로 고쳐야 합니다. 그래서 이걸 지워주시고 미에다가 옮겨서 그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마디부터 하면 형제 떠난 자, 여기 이제 14마디에 조금 유의하셔야 합니다. 자, 형제 떠난에서 이제 첫 베이스가 레 샵이죠. 레 샵은 B7에서 4번 줄에 나오죠. 그럼 4번 줄을 베이스로 치는 겁니다. B7은 5번 줄 C가 이제 가장 <clears throat> 기본입니다만, 앞에 마디 E 마이너 형제 떠 그 마디에서 E 마이너에서 마지막 베이스가 C였기 때문에 그 다음에 넘어와서 또 B7에서 또 똑같은 음을 C를 퉁기는 것이 그렇게 썩 좋지 않은 진행입니다. 그래서 다른 구성음을 퉁긴 것이죠. 그래서 B7의 이건 가온음에 해당하는데요. 이 가온음을 퉁겨서 변화를 줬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 B7을 쓰지 않고요. 그대로 새끼손가락을 5플랫까지 밀고 오면서 이제 이 집게 손가락으로 4플랫에 4번 줄까지 발휘를 하면 이 B7 나옵니다. 이 B7 요즘 잘 안 쓰죠. 예, 근데 옛날에 저희가 처음 기타 배울 때 참 많이 썼습니다. 나훈아 이번에 그 공연할 때 보니까요, 나훈아 씨가 자기가 기타 치면서 막 그 노래를 불렀죠. 이 B7을 참 많이 쓰시더라고요. 제 눈에 그게 보이더라고요. 예, 계속 이 B7을 참 많이 썼다는 걸 제가 봤습니다. 어쨌건 보세요. 13마디부터 형제 떠난. 예, B7이 다시 이제 탑톤이 바뀌니까 느낌이 새롭죠. 멋있죠. 그리고 또 내려가면 됩니다. 다시 볼까요? 13마디. 형제 떠난. 그리고 이제 개방심입니다. 부산항에 갈매기만 자, 슬에 오면 짱, 짱 표시 있죠? 자, 이런 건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B7이니까 5, 3, 2, 1을 짱, 짱 두 번. 그리고 퍼커시브도 둥. 그죠? 자, 17마디부터 갈매기만 슬피 우네. 자, 또 마찬가지죠. 두 마디가 온전히 비어 있으니까 한 마디는 어떻게 하죠? 예, 추임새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미, 레, 미, 파샵 밀고 가고 솔, 라, 시, 레. 어렵지 않죠? 그리고 계속해서 5, 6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목매어 불러봐도 대답 없는 내 형제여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 자, 맨 마지막 이제 역시 35, 6마디 추임새 할 수 있겠죠. 자, 35마디 그리고 쿵 하자마자 자, 1번 줄의 12플랫에서 반달, 그죠? 자, 할당된 칸만 합니다. 쉽죠? 개방치고 내려오는 시간을 볼 수 있죠. 미래. 네, 그리고 다시 착 도드리 가고파 진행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앞에 추억과 낭만의 교재에서 있었습니다만 똑같이 이것도 뭐죠? 예, 펜타로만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이제 도돌이 다 하시고 맨 마지막에 37마디 어렵지 않습니다. 자, 33, 34 두 마디 빼버리고 이제 마지막 37로 오게 되죠. 형제여. 간단하죠? 아무것도 안 좋습니다. 자, 궁. 그리고 전체, 그죠? 퍼커시브. 궁자, 착자, 솔, 짝, 시짝, 솔, 시, 미는 3번으로 누르면서 스타카토 표시 있죠. 바로 끊어버리고, 그리고 E 마이너 add 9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34, 35, 37, 38 엔딩 해보겠습니다. 그리운 내 형제여. 네. 자, 이렇게 해서 돌아와요 부산항에 두 교재를 가지고 끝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자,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곡으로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